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.
아, 자리 없지?
음,
와, 진짜 <laughs> 어떻게 딱 시작하자마자 오냐? 한 시간 전부터 불렀는데 까비.
제 눈치 보다가 시작하면 온다니까?
세나 잘하시는 분.
이 정도면은 거의 노리고 들어온다.
아, 근데 이게 또 영중이가 딱 연락했을 때가 그 프로 공방 구했을 때라서 한 판하고 빠지도 그렇고.
그런 거 같아. 니 공방 공방도 있냐? 니 클랜도 있어?
클랜 비.
어, 니 생각보다 본격적으로 하는구나.
<laughs> 안 그러면 할 사람이 없어. 한국 한국에서 우선은.
아, 그냥 좀 인조인 줄 알았는데. 아무튼 뭐 뭐 계속 할 거임? 고로?
아니 나 너네 그냥 몰래 해라.
하다가 자리 나면 불러줘?
나랑 바토터치 해도 돼.
랄랄랄랄랄랄라.
나 도망갈 곳 많아.
<laughs>
존보이즈로 도망가려고 이 사람.
사람
<laughs>
전국을 질렀구만. 야옹이.
어, 야옹이 개 무서운데.
탱 갈까? 탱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? 탱 가야 딩.
길 가야 딩.
아이, 누나는 딜 가야지.
<laughs> 말 안 했으면 에이피 갈 뻔.
<laughs> 세나 에이피 개수 뭐 있나?
응?
뭐지?
어디 갔노?
존나 빨리 죽었네.
<laughs> 데미지 입은 거 한 일 초, 이 초밖에 안 될 듯.
친구 잃었다.
렌가 딜 오백 들어오는데?
칼 세 개야 쟤.
랭가 존나 쌤 지금.
내 생, 내 봤을 때 이게 정복자? 정복자 얼마 못 쌓고서 게임 끝난다. 야옹.
아, 왜 이렇게 깐죽깐죽거리냐?
어? 어? 싸가지가 너무 없긴 해 근데. 이가 이가 맞지.
일로 와.
오케이, 렌가 노플 만족.
<laughs> 랭가 플래시장. 아니 진짜 조합이 좀 빡센데?
개빡센데?
매섭냐? 매섭냐?
와, 잡았다.
잡긴 잡았다. 라스비아 올리.
와,
죽여 이 개새끼 죽여.
저거 잡아.
와, 펜, 풀이 있네.
어?
어?
이게 왜 안 돼?
안 될만해 근데.
뭐야, 탱이야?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?
라스비안 올리.
어, 자닥해서 춥다. 어.
라스비안 올리. 이 살아라. 나이스.
어, 이거 눈덩이 왜 안 오냐?
호, 호, 호.
다른 애가 왔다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
아, 저거 못 잡았네.
눈길 모임.
<laughs> 이거 올 것 같은데 근데? 아 미친 새끼. <laughs> 잡긴 잡았다. 들어갈래? 나이스. 잘했다 잘했다. 아 저건 좀 해봐야. 아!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 없어.
아, 아, 순복 이상하게 탔다.
라스비아 올리.
<clears throat>
형? 죽여!
잘했는데?
다 죽여! 나이스. 개 잘했다. 아 브랜드 없었으면 이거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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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않게 될 것 않게 될 뻔.
와봐, 이 새끼야. 와, 들어와, 이 새끼야.
들어가. 죽여. 속박이야 속박이야. 라스비아 올리.
아, 아,
죽여. 나이스.
어, 씨발. 영중이 소리 좀 줄여야겠다. 이 새끼 너무 신나.
<laughs>
거의 징크스임.
아니? 지 지진인 줄 알았네.
어, 자르반 잘했는데.
먹고 싶긴 한데.
아, 조금 포탑이다.
깨비.
라스비아 올리.
아 형님, 형님.
안돼! 프릴 숨보소? 와, 피만 버려?
아니고 나발이고 난 살고 봐야지.
<laughs> 집 다녀오지. 보자.
그만,
문도의 렌가.
그만.
탱? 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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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. 탱커.
어우, 그만 밀어라, 이제.
아, 영웅 갈만한데?
미쳤나 봐, 이거. 계속 밀고 있어.
괜찮은데?
어.
아, 안돼! 복수. 라스비아 올리.
어우, 너무 바빠. 오씨, 이게 맞아?
어? 누나가 맞네 이거를.
기분 개나.
나 이 없어.
잡긴 잡았다.
아, 왜 아웃솔한테 튀니? 아니, 미친 자식이.
잡을 수 있나? 속박인데.
어, 가까이 하지 마. 뛴다.
속박이긴 한데, 까비.
미친한테 뛰누. 아, 너무 세다 상대.
자르반 근데 존나 잘하는데?
음, 자르반 괜찮은데?
안 돼. 우리 집이야.
이야. 이거 속박 걸면 잡나?
아니, 렌가 뛰는.
아, 씨발. 이게 계속 연계가 되네? 잡긴 잡았다, 둘 다. 나이스.
진짜 씨.
솔라리 갈게요.
아, 개새.
자르반 씹고수. <laughs> 상대 오레이디는 아니고 에이피 둘? 문도까지 셋으로 봐야 되나? 아무튼. 야, 밀어줘, 밀어줘. 참, 참 좋아요. 꺼져. 뛸 거야?
어, 나 맞아.
나이스. 나 있어.
아,
공이 Q. 나이스. 아, 그만.
어, 씨.
사망. <laughs> 아, 데미지 좀 말도 안 된다 근데 벨코즈.
아, 자르반 이걸 살아나와?
어, 어려워.
괜찮아요?
알았어. 아.
나 죽어야 되는데.
<laughs> 소원성 소원 성취.
언행일치.
어?
이렇게 죽고 싶진 않았어.
<laughs> 가는 가는 중 가는 중.
음.
아르반 재밌노.
아, 이걸 어떻게 갔냐 근데?
닉 빼내야겠다. 교르반으로.
앞서가지 마. 아, 이게 맞아?
어, 교반? 오반?
오 번?
교반.
오바다. 오차. 그만.
어? 어, 방금 각 이뻤는데.
아, 이뻤나? 난 그 각을 못.
네 명 모여있었는데.
뭐였어? 내, 내 그냥 아마
음, 이거 자르반 편하게 걸어도 됨. 브랜드 있어서.
오케이.
아야.
아, 여기. 아, 저
흔들리지 말아요.
문어 새끼 저거.
내 말 신경 쓰지 마.
아 참. 세발 낙지.
어, <clears throat>
<laughs> 제발 낙지. 형 근데 저 벨코즈 스킬 많이 맞으면 너무 아픔.
들어와, 이 새끼야.
어.
물쟁이 뭐해?
불쟁이? 아, 안돼! <laughs> 저건 안돼. 호응은 하는데. 야옹이 온다. 야옹이 온다.
어.
야옹이 온다. 야옹이 온다. 어, 잡아야 하는데? 나머지 괜찮아.
어, 아직 탱이 안 돼갖고.
우리 카타 살았잖아.
일로와, 이 새끼야.
저거 칼, 칼 던지고, 아니다.
이 일 초, 이 일 초, 이 일 초. 까비.
칼 던지는 거게 안 돌았나 봐. 그래.
오.
아, 근데 어느 정도 씨씨 빠지고서 들어가야 되는 것도 있어서.
가자.
가볼래?
아이고, 속박당했.
옳지. 나, 나 포탑이야. 나 포탑이야. 아, 안돼!
괜찮아, 괜찮아. 죽어도 돼.
잡아줘.
잡아줘?
오시죠.
들어가. 나이스, 잘했다. 너무 멋있다, 그냥.
피.
삼코 존냐가 국룰인가? 그러네.
피.
라스비아놀리.
이번 판은 국룰대로 한번 가봐야겠다.
아이고.
어, 뭐야, 잡았는데? <laughs> 나비탄 컷? 이거 먹자, 형. 옳지, 옳지.
자르반 끼부리.
자르반 너무 멋있다. 우차.
아이차. 일로와, 새끼야.
아, 이거 탱보다 살짝 supporting 쪽으로 가는 게 나았을라나?
아, 빠르네. 무슨 저, 씨, 트로피 왜 저래 기냐?
집.
오케이, 잘 살았다, 자르반.
오씨.
형 저기서 이큐 못 썼으면 <laughs> 갔다. 아, 조금만 가까이.
아, 쉣.
아하.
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쉴드 줘볼게.
나이스.
까비, 전멸.
아, 저 poking 개 짜증나네.
문어 물어줘, 문어.
벨코즈.
문어 여자.
라스비아놀리. 죽을까 그냥?
자식 아웃을 좀 할 줄 아는 애네. 정복자의 리안들이? 나 말고 저 트리 가는 애 처음 본다.
정복자 총 회복량 오십팔.
나 이거 서포템 이거 부패기만 가야 되겠다. 그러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부패기? 어떤데?
아야.
오씨.
우리 치감 아무도 없다. 아, 브랜드 있긴 하구나.
나이스.
나이스. 들어오세요.
감 가야겠지?
치감, 아, 내가 갈라고. 나랑 브랜드 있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?
오케이.
음, 충분함.
아씨.
나 이거 부패기 할 거라서. 안 죽을 것 같은데?
아, 왔나?
까빙. 야옹이 온다. 아, 시 안 보여.
시야 또
아, 그니까. 아쉽다.
아야.
도망가자! 보나?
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.
그냥 다 박아버리네.
아씨. 아. 오지마, 오지마, 미친 아이들아.
<laughs> 야옹이 궁이 또 돌아, 근데? 아, 원식이 원형 나갔구나.
어, 나이스!
오. 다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나이스!
궁 풀고.
공풀어, 공풀어, 공풀어!
잘하는데? 카또. 나이스.
좋았다.
너무 잘했다. 내 거울 하나만 사갈게. 아, 드디어 손님이 오셨구만. 라인 클리어. 형 안 질 것 같은데 좀만, 좀만 내려, 좀만 내려, 좀만 내려.
오, 이게 뭐야, 이래 돼?
아, 까비.
<laughs> 판정 뭐지?
<laughs> 지렸네.
제이스가 다 이기네 진짜 저거.
아. 어이, 꺼져. 아, <clears throat> 라인 클리어가 브랜드밖에 없네. 아쉽다. 아, 그만해.
어, 미친놈들.
아, 그냥, 그냥 오네.
그냥 밀고 들어오네.
아, 저 문어 새끼 빡치네.
아, 문도 좀. 어, 문도야.
아, 아,
어. 허허허허허. 우차. 오케이, 살렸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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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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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여.
카타 죽었고.
나 살아. 나이스. 아, 카타 너무 잘 돌아왔는데? 라인 푸시.
소원대로 세발낙지 조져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라인 클리어 빨리. 아야.
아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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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죠? 죽을 거야 형?
응.
한 대 더 맞아 그냥. 나이스. 아이고 죽어버렸. 야옹?
쉬, 뛰니까 없어졌네.
이거 다 죽겠네.
아이고.
제 네.
하, 살짝 아쉽긴 하다. 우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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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추. 악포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?
필멸 가야 돼, 도미닉 가야 돼.
누나? 도미닉이 좀 더 나을 듯? 문도 있어서?
인,
음, 치감은 이미 내가 있어갖고.
아, 벨코즈 쌍놈.
어우 씨.
누나 치감 가지 말고 그냥 구인수 가시면 되는데.
듣고 갈게.
오, 나 계속 쫓아갈 건데?
통이다.
그 어차피 안 먹히잖아.
오, 잡았다.
야, 세다 세나. 역시 칼바람 사기챔.
야옹! 와, 탈진을 넣었는데도 잡았다. 그래도 싸게 먹힌 것 같은데?
어, 무슨 나이스인데?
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오, 개나이스인데.
브랜드 콩, 브랜드 콩. 까비. 다 잡았다, 잡아. 좋습니다. 억제의 공짜다 이거 이러면. <clears throat> 아니, 아니 게임할 때마다 음성인식 뭐 인식을 하고 앉았네? 너무 잘했다잉. 종말의 겨울이 얘한테 적용이 안 되나?
와우.
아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죽었다 이거.
어디면
안녕히 계세요.
뿌리고 가야 돼.
아,
카타만 살리면 돼. 카타만 살리면 다만 탈 수 있어. 아니, 뭘 봐요.
오, 개빠르.
죽을래?
개빠르다.
뭐 때문에 빠르지?
신, 신속장화?
아!
칠 렙이라서.
아, 제이스 짜증나네.
라인 클리어. 자르반이 나와야 조금 한타는 할만한데? 너, 누나 죽으면 안 돼!
오씨.
누나 죽으면 안 돼!
아, 저래 붙어버리구나.
와! 다 봤어, 준호아?
아, 잘못 박았다고.
어.
지,
갔다.
쏘리, 쏘리.
지진. 가돼.
아쉽다.
어, 욕.
뻑큐?
덕규?
덕규?
예스. 덕 투 덕 유.
조용기 등장, 조용기 등장, 조용기 등장, 조용기 등장.
오호.
어, 어서 오고.
겜. 어서 오고.
잘 있습니까?
도 욕설 신고할 거임.
잠깐만.
혐오 발언.
아, 나 그만할까? 나 살짝 그 알코올 들어갖고 살짝 세.
오케이, 잘 가.
<laughs> 아, 좀 오케이.
바로 쳐내네.
오케이, 잘 가.
맘이
먼저 발 뺐다.